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오늘도 예배 자리 나오신 우리 모든 형제 자매, 우리 청년부 공동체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 후에입니다. 그 후에. 여러분 어떤 후회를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먼저 여러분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크다라는 말을 혹시 아시죠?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크다. 여러분 보통 어떤 경우에 이런 말을 사용할까요? 내가 뭔가를 간절히 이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되지 않았을 때 우리는 기대가 컸지만 실망도 크다라는 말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의 경우에 이런 적이 한번 있었는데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음식을 주문할 때 주로 어플을 많이 사용하잖아요. 어플을 사용해서 주문을 하는데 이 어플이 활성화되기 전에 전화로 주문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피자를 시키려고 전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콜센터에 딱 전화를 했습니다. 밤 10시쯤 됐는 것 같아요. 미땡땡 피자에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콜센터에. 그러니까 콜센터에서 고객님 주소랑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말을 했습니다. 고객님 피자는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네, 또 제가 말을 했죠. 그런데 콜센터에서 이런 말을 저에게 했습니다. 죄송한데 저 영업시간이 10시까지인데요. 지금이 10시 5분이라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시간이 안 되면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고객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안 된다고 했으면 제가 그렇게 긴 말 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 이야기하고 나니까 시간이 넘어서 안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다행히도 옆에 있던 치킨집이요, 늦게까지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전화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뭔가 제가 간절히 기대를 했었거든요. 맛있는 걸 이제 먹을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잠깐 허탈했던 기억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말로 시작을 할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참 허탈할 것 같은 사람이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기만 해도 참 힘들어 보이고 보기만 해도 참 허탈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들이 기대를 걸었거든요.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 와, 나를 어떻게 좀 해줄 것 같고 이 사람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해 줄 것 같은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떨까요? 이 사람이 자신들의 기대를 충족시켜 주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못 박혀 죽는 거를 모든 사람들이 똑똑히 지켜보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아주 허탈한 채로 걸어가고 있는 두 사람이 있죠. 여러분 이들의 가슴 속에는 이 사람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분명 메시아가 확실하다라고 믿고 있었지만 아쉽게도 이들의 마음속에 믿는 예수님은 죽어버린 예수님이었습니다.
분명히 엠마오로 여러분 오던 두 사람, 마치 세상이 다 무너져가는 것 같았고 모든 희망과 소망이 다 끊어져 버린 것 같았던 여러분 이 사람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여러분 33절 말씀에 보면요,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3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여러분 다 죽어가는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변화된 모습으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들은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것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엠마오로 걸어가던 두 사람의 이름을 여러분 우리 다 알 수 없지만 한 사람의 이름이 글로바다. 여러분 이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두 사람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이 부활의 아침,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들었습니다. 22절 말씀에 여러분 보시면요, 성경을 보시면 새벽에 여인들이 왔다가 무덤이 비었고 돌문이 열렸다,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되어졌다라는 소식을 들었고 또 천사가 예수님이 살아났다라고 하는 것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의 무덤에 가보니까 무덤이 어떻게 되어져 있었습니까? 정말 비어 있었다. 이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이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슬퍼하면서 길을 가고 있습니다. 슬퍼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오늘 한 남자가 여러분 나타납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이 누굽니까? 15절 말씀에 보면 바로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웃긴 것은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 그토록 정말 간절하게 기다리고 살아계신 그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16절 말씀에 보면 어떨까요? 어떤 반응이 보입니까? 그들의 눈이 어떻게 되어졌어요? 가리어졌습니다. 예수님을 그토록 만나고 싶어 했지만 여러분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여러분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여러분 슬픈 빛을 띠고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 이 두 사람의 모습이 참 우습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직접 나타났습니다. 두 눈앞에 딱하니 나타났는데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표정이 막 울상인 거예요. 죽을 표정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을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치 바보 같다고 느껴지는 이 두 사람, 우스꽝스러운 짓을 하는 이 두 사람의 모습이 여러분 자꾸만 누구의 모습처럼 비춰질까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여러 번 읽으면서 꼭 우리의 모습 같구나, 꼭 나의 모습 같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꾸만 이 두 사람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토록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만나고 싶었고 또 경험하고 싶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내 눈앞에 한 번만 나타나면 나는 믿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니까요. 여러분, 하여튼 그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옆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알아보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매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확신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확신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두 명의 사람들처럼 우리 역시도 슬픈 빛을 하고 마음에 기쁨이 없고 축 처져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입으로 믿는다 많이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으로는 부활해 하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 고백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소망 없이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찬양도 부르잖아요. 살아계신 주님, 나의 참된 소망이 되십니다. 걱정, 근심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찬양도 우리가 부릅니다. 그런데요, 저 두 제자의 모습, 여러분 저 모습은 다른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님 동일하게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 꼭 이 두 사람이 믿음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 두 사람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을 보고도 그 눈이 가리워져서 알아보지 못했던 것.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자신들을 구해줄 사람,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원해줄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은요, 당장에 내 눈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고난을 당하거나 십자가에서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자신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말았습니다. 십자가 사형틀에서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매튜 헨리라고 하는 유명한 목사님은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들의 기대였다. 자신들의 기대가 너무 중요했다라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제까지 삶에서 믿음을 드러내고 믿음을 말하라, 여러분 이 주제를 가지고 수련회를 했습니다. 여러분 1박 2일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살아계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삶 속에서 드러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살아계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영, 여러분 즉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늘 함께 하십니다. 늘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다 고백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왜 날마다 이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을까요? 여러분 왜 우리는 이 마치 축 처진 듯한 두 제자의 모습을 가지고 소망 없는 자처럼 살아갈 때가 많이 있을까요? 여러분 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날마다 나를 통해서 드러내지 못합니까? 여러분 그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에는 우리가 관심이 없고 내가 원하는 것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고 그분과 교제를 나누는 것에 관심을 두기보다는 여러분 우리는 내 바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대하는 것이 우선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보다 나의 눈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가 더 급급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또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여러분 우리가 그 주님을 느끼지 못하고 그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마이클 워코크라는 성경학자가 있는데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경험이야말로 그들이 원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분이 그들에게 오셨고 그들 곁에서 걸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의 마음은 냉랭했다. 여러분 오늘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저 2000년 전에 엠마오로 걸어가는 길에서 냉랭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던 이 두 제자의 모습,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현실적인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리고 내 눈앞에 펼쳐진 많은 것들, 여러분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기대하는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의 눈이 뜨여지면서 내 눈앞에 있는 하나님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힘입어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예수님을 좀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 좀 제대로 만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방법이 무엇일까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짠하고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하는 이 두 제자를 향한 예수님의 방법은 이것이었습니다.
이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이 방법은요, 지금이나 예나 항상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뻔한 대답이기도 하거든요. 여러분, 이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 시작해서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의 글로 시작해서. 여러분 어떠세요? 너무 뻔한 대답이죠. 예. 여러분 너무 뻔한 대답이지 않습니까? 참 시시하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런데 32절 말씀에 보시면 이 두 제자가 예수님을 깨닫고 나서 여러분 서로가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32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여러분, 그들이 고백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우리에게 능력을 갖기 위해 주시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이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울려 퍼지게 될 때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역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뜨거워졌다라는 단어의 뜻은 사실 뜨겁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뜨겁다라는 표현보다 불이 타오른다라고 하는 표현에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이 나의 가슴에 와닿았을 때 내 가슴이 마치 불타오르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뜨겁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 말씀이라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게 타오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곡조 있는 말씀인 찬양을 부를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뜨겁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동을 더해 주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고 만나 주시는 거죠. 여러분, 가끔 제가 형제 자매들에게 이렇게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혹시 기도 제목 있으세요? 뭐 이런 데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대놓고 물을 때도 있지만 또 넌지시 물어볼 때도 있고 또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한테 이런 여러 가지들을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경이 이해가 안 돼서, 성경 읽는 게 참 어려워서, 시간 내기가 힘들어서 잘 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에 병이 나면 밥을 먹기가 참 힘들잖아요. 음식물을 섭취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음식을 먹지 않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꼭 필요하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먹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내 삶을 살아가는데 너무나 필요하듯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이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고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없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이 성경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읽지 않는 것입니다. 또 듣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말씀보다 때로 우리의 현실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찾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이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활의 주님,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놀랍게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뜨겁게 찬양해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이 두 제자는요, 기쁨에 겨워서 그 즉시로 일어나서 왔던 길을 거꾸로 돌아갔습니다. 그 밤에 여러분 부활의 능력을 경험했던 사람은 그 밤에라도 여러분 그렇게 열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도록 하셨고 날마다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부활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 가운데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또 말씀 들으면서 교제 나누는 중에 여러분 어떤 결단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잠시 잠깐 마음이 뜨거워졌던 여러분 그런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걸로 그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고 날마다 부활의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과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이 말씀, 우리에게 너무나 소망이 되는 이 말씀, 여러분 그 안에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놀라운 생명의 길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시고 또 교제하기에 힘쓰시는 귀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